짜잔! 나랑나가 직접 그린 슈팅스타 하우스 만들기 시간이에요. 하추핑, 하추핑의 방을 꾸며줄 거고요. 한 장이 더 있죠? 짜잔! 예! 초롱핑과 빛나핑의 방도 꾸며줄 거예요. 먼저 나랑나가 공유해드리는 도안 준비하고 짜잔! 이렇게 빳빳한 코팅지도 준비하고요. 가위, 쭉 밀어서 쓰는 풀테이프. 도안은 영상 설명에 링크가 걸려있고 필요한 도구들은 역시 영상 설명에 제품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참고해보세요. 시작하기에 앞서 손을 소독합니다. <laughs> 코팅지에 하츄핑 도안을 쫙 붙여줄 거예요. 조심히 붙여야 돼요, 여러분. 조심히. 깔끔하게 앞면부터 짜잔! 이렇게 붙여주고 뒷면도 아, 잘 붙였다. 이렇게 즉석에서 빳빳하게 코팅이 되었어요. 이제 검은 선에 맞게 가위질을 할 건데 짠! 짠! 하츄핑까지 이렇게 코팅된 각 요소들을 모두 잘라주었는데요. 스카치 테이프가 필요하더라고요. 아까 처음에 말씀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, <laughs> 여러분. 일단 슈팅스타 하우스의 앞면과 뒷면 이렇게 맞대어 준 다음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보이죠? 요 윗부분만 스카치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. 잘 포개놓고 이렇게 꼼꼼히 붙여주고 나면 열었을 때 아무것도 없는데요? 이게 맞아요. 이렇게 닫아서 뒷면을 돌리면 나랑나 채널에 나랑이가 나오는 게 맞고요. 다시 이렇게 뒤돌면 슈팅스타 하우스 문이 있고 그 다음에 창문이 있죠? 이렇게 열어준 다음 하추핑의 방을 이 방향으로 잘 포개해 놓은 다음 요 사이에 또 스카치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넘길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고 처음 슈팅스타 하우스를 열면 하추핑 방이 나오는 이 구조, 이 순서대로 말이죠. 그래서 앞으로 나랑나에서 공유해드리는 도안은 뒤에 계속 계속 방을 붙여나가면 완벽한 슈팅스타 하우스가 되겠죠? 그 다음 중요한 작업이 남았는데요. 요 각 요소들이 잘 배치될 수 있도록 뒷면에 풀테이프를 발라줄 거예요. 이렇게 발라준 다음 하츄핑 방에 붙인 다음 한번 떼보세요. 우와! 손쉽게 떨어지죠? 테이프 자국도 남지 않고 다시 붙일 수 있어요. 떨어져봐, 떨어져봐, 떨어져봐. <laughs> 즉, 붙였다 뗐다 접착력이 있는 요소들을 만든 거예요. 일단 쭉 풀테이프를 발라서 이렇게 준비를 해놓은 다음 방 꾸미기를 시작해볼게요. 침대가 있어야겠죠. 그리고 서랍장 위에는 화분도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테이블과 의자들, 창문은 어느 쪽에 놓지? 가운데다 놓자. 이렇게 배치돼 있고 별 전구는 침대 위에. 너무 이쁘죠? 그리고 하츄핑이 의자에 앉아서 차도 마셨다가, 아이고 같이 떨어졌다. 침대에도 누웠다가 가구 배치도 위치를 여기저기 바꿔볼 수 있어요. 짜잔! 이렇게 하츄핑 방 완성! 초롱핑과 빛나핑의 방도 역시 코팅을 먼저 해주고요. 가위로 모두 잘라서 하츄핑 방을 넘겨서 초롱핑의 방을 잘 덧대어주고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을 해줄 거예요. 그 다음 빛나핑의 방도 잘 위치 잡아주고 스카치 테이프로 꼼꼼하게. 아, 여기 고양이 털 또 들어갔네. 그냥 여러분이 이해하세요. <laughs> 우리 집에는 고양이 3마리와 개가 2마리 있어서 털들이 여기저기서 좀 나와요. 짜잔! 어우, 빵빵해졌는데요? 슈팅스타 하우스 한 장 넘기면 하츄핑의 방이 먼저 나오고, 그 다음에 초롱핑의 방, 그 다음엔 빛나핑의 방. 초롱핑의 방부터 꾸며볼까요? 먼저 테이블을 배치를 하고요. 침대도 배치를 합니다. 벌써 예쁘죠? 예뻐 예뻐. 그리고 바닥 러그도, 요거는 좌식 책상이에요. 요거는 액자, 침대 위에다가 설치해줘야지. 다양한 색깔의 별 모양 액자를 짝짝짝. 작은 화분도 있어요. 그리고 창문. 마지막 초롱핑! 와, 이게 내 방이라니! 어때요? 마음에 들어요? 오케이. 그 다음 빛나핑의 방도 꾸며볼게요. 침대를 배치를 해줄 건데, 아, 침대를 이 방향으로. 좋아요. 그리고 수납장. 아, 침대 위에는 선반도 설치해 줄 거예요. 뭔가 깔끔하게 올릴 수 있겠죠? 선반 위에는 예쁜 화분들. 짠! 창문도 여기도 대형 러그가 있네요. 아, 내가 그렸지? <laughs> 이렇게 조명도 있고, 이 방의 주인공 빛나핑! 우와!
너무 이쁘다. 방 너무 깔끔하죠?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붙였다 뗐다 이렇게 위치를 옮겨갈 수 있고, 짜잔! 이렇게 아무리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아요. 그래서 풀테이프가 중요한 거고요. 오늘 이렇게 만들어본 슈팅스타 하우스 한 번에 쫙쫙쫙 보여드릴게요. 먼저 하츄핑 방. 어머, 침대에 누워 있었구나. 너무 예쁘죠? 여기 조명들도 이 머리 장식의 색깔과 똑같이 꾸며봤는데 순서가 바뀌었네. 붙였다 뗐다 이렇게 바꾸면 되죠. 노란색이 가운데고 핑크색. 짜잔! <laughs> 그 다음 초롱핑 방. 액자들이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침대에는 곰 베개도 있어요. 화분도 여기가 아니고 이쪽이 더 예쁠 것 같은데? 이렇게! 우와! 그 다음 빛나핑 방. 참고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방 스타일이에요. 이렇게 위에 선반 있는 것도 그렇고. 오늘 만들어본 슈팅스타 하우스 여러분도 만들어볼 수 있도록 영상 설명에 도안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인쇄하셔서 나랑나랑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요. 계속해서 뒤에 방이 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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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 일러스트로 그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을 위해서 빨리 그림 그려서 올려드릴게요. 다음에는 반짝핑이 제일 먼저 나와야 될 것 같은데, 그쵸? 로열핑이 지금 반짝핑만 없어요. 그리고 다른 티니핑들도 그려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요. 구독과 알림 꾹꾹꾹꾹 설정해 놓으시면 빨리 영상 확인하실 수 있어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럼 안녕!
나랑나.